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잠시 세상의 소음에서 벗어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신실한 말씀에 귀 기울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그 어느 때보다 빠르고 혼란스럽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 메시지가 어둠 속에서 길을 찾는 여러분에게 작은 등불이 되기를 소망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이 영적 여정에 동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아직 잠들어 있는 다른 영혼들을 깨우는 귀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모두를 축복하며 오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역사상 유례가 없었던 한 장면이 목격되었습니다. 한 강력한 정치 지도자가 주최한 저녁 만찬의 세상에서 가장 명석하고 영향력 있는 인물들이 한자리에 모인 것입니다. 그 자리에는 전 세계 소프트웨어 제국의 창립자, 세계 최대 소셜 네트워크의 CEO, 구글과 애플의 최고 경영진 등 말 그대로 세상을 움직이는 거인들이 둘러앉아 있었습니다. 한 참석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제 경력의 두 번째 단계에 있습니다. 제 첫 번째 경력을 통해 얻은 놀라운 부를 세상에 환원하는 일이죠. 하지만 인공지능과 같은 경이로운 기술은 여전히 저의 관심사입니다. 저의 첫 번째 경력과 두 번째 경력을 연결하는 것은 바로 혁신입니다. 백신이나 유전자 편집 같은 보건 분야의 혁신 말입니다. 오늘 우리는 미국의 혁신을 다음 단계로 끌어올려 소아마비나 HIV 같은 질병들을 치료하고 심지어 근절하는 방안에 대해 논의하고 있습니다. 만찬을 주최한 지도자는 이들을 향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자리에 모인 분들은 비즈니스와 천재성, 그리고 상상할 수 있는 모든 분야에서 혁신을 이끌고 있는 분들입니다. 역사상 이런 모임은 없었습니다. 이 테이블에는 세상에서 가장 뛰어난 지성을 가진 분들이 모여 있습니다. 의심할 여지 없이 여기는 매우 높은 IQ를 가진 그룹입니다. 서로 경쟁 관계에 있는 각 회사의 CEO들이 이렇게 한자리에 모이는 것은 드문 일이었기에 그들조차 서로를 보며 놀라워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만남을 그저 영향력 있는 인물들의 사교 모임 정도로 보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안에 숨겨진 중대한 영적 신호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이 모임이 왜 전 세계 많은 이들에게 의문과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고 있는지 우리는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사람들은 묻고 있습니다. 왜 태양을 인공적으로 흐리게 만들려는 프로젝트나 성경이 경고하는 짐승의 표를 연상시키는 기술들로 많은 비판을 받아온 인물이 그 지도자와 함께 앉아 있었는가? 최근 그는 전자 문신이라 불리는 새로운 형태의 기술 프로젝트를 발표했습니다. 많은 연구자들은 이 기술이 언젠가 성경이 묘사하는 짐승의 표와 유사한 시스템으로 발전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더욱 우려스러운 점은 그가 바로 이 만찬 자리에서 유전자 편집에 대해 공개적으로 이야기하는 모습이 카메라에 포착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여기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영적으로 감지하고 계십니까? 이것이 바로 우리 믿는 자들이 이러한 세상의 변화를 가볍게 여길 수 없는 이유입니다. 성경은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설계와 권위에 도전하려는 기술과 권력, 그리고 시스템이 일어날 것이라고 분명히 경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누군가를 비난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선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영혼을 깨우기 위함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모든 진실을 아시며 우리는 성급한 결론을 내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그러나 깨어 시대를 분별하고 미혹되거나 뒤처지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준비하는 것은 바로 우리의 책임입니다. 이제 이 순간이 왜 그토록 중요한지, 소수의 강력한 인물들이 무엇을 만들려고 하는지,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경고한 바와 어떻게 일치하는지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젯밤에 일어난 일은 단순한 저녁 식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현재를 만들었고 의심할 여지 없이 우리의 미래를 만들어갈 힘들이 어떻게 정렬되고 있는지를 엿볼 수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한 정치 지도자가 빌 게이츠, 마크 저커버그, 구글의 CEO 등과 같은 테이블에 앉았을 때 많은 사람들은 그저 또 다른 유명인사들의 만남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영적 분별력을 가진 사람들은 이런 순간들이 표면에 보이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의미를 지닌다는 것을 압니다. 잠시 멈추어 가장 중요한 질문을 던져봅시다. 왜 이들이 함께 모였으며 왜 하필 지금이었을까요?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빌 게이츠는 수년 동안 기후 조작부터 실험적인 백신, 그리고 이제는 전자 문신 기술에 이르기까지 논란이 많은 프로젝트들로 인해 전 세계적인 감시를 받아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유전자 편집에 대해 공개적으로 이야기하던 바로 그 사람이 이 모임에 참석했습니다. 국가 주권과 전통적 가치의 수호자로 여겨지는 정치 지도자가 왜 많은 이들이 짐승의 표를 닮아갈 수 있다고 믿는 기술을 발전시키는 인물과 마주 앉아 있었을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영적 분별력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성경 요한계시록 13장은 기술과 통치, 경제가 하나로 통합되어 특정 표가 없이는 아무도 샀거나 팔 수 없는 시스템이 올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그렇다면 이 전자 문신 기술 자체가 이미 그 표라는 뜻일까요? 아직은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바로 그 현실을 향한 예고편이며 벽돌 한 장을 쌓아 올리는 것과 같습니다. 빌 게이츠가 의료 및 개인정보를 저장할 수 있는 피부 이식 기술에 대해 공개적으로 논의할 때 우리 믿는 자들은 그 예언이 얼마나 가까이 다가왔는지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단지 빌 게이츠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저커버그와 다른 기술 거물들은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것, 바로 정보의 통제를 상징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지난 몇 년간 우리는 소셜미디어 플랫폼 전반에 걸쳐 전례 없는 검열의 물결을 목격했습니다. 수많은 기독교인, 보수주의자, 독립 언론인들의 목소리가 안전과 사실 확인이라는 명목 아래 침묵당했습니다. 전 세계 수십억 명에게 도달하는 플랫폼을 가진 저커버그가 유전자 편집과 첨단 기술이 논의되는 바로 그 테이블에 앉아있을 때 우리가 실제로 보고 있는 것은 당신의 몸을 지배하는 기술과 당신의 정신을 지배하는 기술의 융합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바로 그 정치 지도자가 있었습니다. 이 부분이 상황을 정말 흥미롭게 만듭니다. 그는 자신을 기존 질서를 파괴하는 사람, 세계주의에 맞서는 투사, 그리고 종종 이러한 기술 엘리트들이 대표하는 바로 그 세력들을 비판하는 인물로 자리매김해왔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들을 저녁 식사에 초대하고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것이 순전히 전략적이었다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들의 영향력을 무시할 수 없다는 것을 알기에 그들을 모은 것이라고 말입니다. 다른 이들은 공통점을 찾으려는 시도였다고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이유가 무엇이든 이 만남은 권력, 정치, 기술, 금융, 그리고 영향력의 융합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러한 융합이야말로 바로 성경이 우리에게 경고해온 것입니다. 다니엘서를 기억하십니까? 마지막 왕국을 강하지만 나뉘어진 철과 진흙이 섞인 것으로 묘사했습니다.
많은 학자들은 그 예언이 기술과 인류가 강제로 결합되는 시스템을 가리킨다고 해석합니다. 전자 문신, 인공지능, 유전자 편집 등으로 오늘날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이 바로 그것이 아닙니까? 엘리트들은 공개적으로 인간과 기계, 생물학과 기술, 자유와 통제를 융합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수천 년 전 선지자가 보았던 철과 진흙이 섞인 모습입니다. 이제 이것을 여러분의 삶에 매우 실제적으로 적용해 보겠습니다. 이것이 왜 당신의 삶에 중요할까요? 그 만찬에서 논의된 바로 그 기술들이 내일의 규칙을 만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전자문신은 처음에는 무해한 건강추적기나 편리한 신원 확인 시스템으로 제시될 수 있습니다. 많은 중앙은행이 이미 시범 운영 중인 디지털 화폐는 더 안전하고 빠른 결제 방법으로 도입될 것입니다. 소셜미디어 플랫폼은 안전이라는 기치 아래 계속해서 여론을 형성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시스템 뒤에는 위험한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그것들은 의존을 낳고 의존은 통제로 이어집니다. 요한계시록 13장이 표 없이는 아무도 샀거나 팔 수 없다고 말했을 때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20년 전만 해도 사람들은 그 생각에 웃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디지털 신분증, 프로그래밍 가능한 화폐, 생체 인식 시스템으로 인해 그것은 단지 가능한 일이 아니라 이미 준비되고 있는 일입니다. 그리고 어젯밤 그 만찬 테이블 주위에 앉아있던 얼굴들은 바로 이 프로젝트들을 이끌고 있는 사람들의 얼굴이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그 지도자가 그 자리에 있었다고 해서 그가 그 계획의 일부라는 뜻은 아니라고 주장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그렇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그가 그것을 인지하고 그 안에서 길을 찾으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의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에게 한 가지 단순한 진리를 상기시켜줍니다. 어떤 지도자도 세계적인 세력의 압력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는 것입니다. 가장 강력한 지도자조차도 기술과 금융의 레버를 쥔 사람들을 상대해야만 합니다. 문제는 그 지도자가 이들이 만드는 모든 것을 지지하느냐가 아닙니다. 문제는 우리 믿는 자들이 그 징조를 인식하고 영적으로 스스로를 준비할 것인가 하는 점입니다. 바벨탑 사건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드립니다.
인류는 하나의 언어로 연합하여 하늘에 닿는 시스템을 만들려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내려오셔서 그들을 흩으셨습니다. 그들의 연합이 오용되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기술은 새로운 언어가 되었고 세상의 엘리트들은 다시 한번 그 아래에서 연합하고 있습니다. 이 저녁 식사는 본질적으로 현대판 바벨탑 모임이었습니다. 서로 다른 배경을 가진 다른 사람들이지만 정보, 건강, 기술의 통제를 통해 미래를 만들어간다는 하나의 공유된 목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첫째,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무지는 이 시대에 위험합니다. 믿는 자들은 기술 발전을 예언과 무관한 것으로 치부해서는 안 됩니다. 둘째, 우리는 모든 것을 성경 말씀에 비추어 시험해야 합니다. 디지털 신분증, 건강 문신, 인공지능 기반 통치와 같은 새로운 시스템이 도입될 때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이것이 나를 하나님이 주신 자유에 더 가깝게 하는가, 아니면 요한계시록이 경고한 통제에 더 가깝게 하는가? 셋째, 우리는 믿음을 강화해야 합니다. 앞으로 다가올 몇 년은 단순히 정치나 기술에 관한 것이 아닐 것입니다. 그것은 인내에 관한 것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희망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비밀리에 모이는 동안 하나님께서는 공개적으로 드러내십니다. 그들이 어둠 속에서 계획하는 동안 그분의 말씀은 빛 속에서 빛납니다. 그들이 계획하는 어떤 것도 그분의 지식을 벗어날 수 없으며 그들이 설계하는 어떤 것도 그분의 약속을 뒤엎을 수 없습니다. 비록 이 세상의 시스템들이 일어날지라도 하나님의 나라는 굳건히 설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세상 뉴스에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그러나 더 중요하게는 예언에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왜냐하면 한때 기록되었던 것이 이제 우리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징조들을 분별해야 합니다. 이제 제가 드릴 기도는 여러분이 이 징조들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늘과 땅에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여. 우리가 떨리는 마음으로 그러나 당신의 자비와 능력을 신뢰하며 당신 앞에 나아옵니다. 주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호흡을 주시며 무엇보다도 당신 말씀의 빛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말씀이 없었다면 우리는 이 시대의 어둠 속에서 비틀거렸을 것입니다. 주님의 영이 없었다면 우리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간을 보지 못하는 소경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주님, 우리는 당신 앞에 엎드려 시대를 분별하는 지혜를 구합니다. 주님, 당신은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마지막 때의 징조에 무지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지쳐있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주의가 산만해졌으며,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진리에서 눈을 돌렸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주님께 간구하오니 당신의 백성을 다시 일깨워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에서 비늘이 떨어지게 하시고 우리의 귀에서 둔함이 제거되게 하시며 우리의 마음이 당신의 오심을 준비하려는 긴급함으로 다시 불타오르게 하옵소서. 아버지, 우리는 세상에서 일어나는 이상한 징조들을 봅니다. 세상의 지도자들이 함께 모이는 것을 봅니다. 요한계시록의 예언을 떠올리게 하는 기술들이 일어나는 것을 봅니다. 한때 상상할 수 없었던 방식으로 인류를 통제하려는 논의를 듣습니다. 주님, 사람들이 이것들을 우연으로 치부하기는 쉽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떤 것도 당신의 눈을 피할 수 없음을 압니다. 당신은 미리 우리에게 경고하셨고 당신의 말씀은 우리 앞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는 사건들을 당신이 하신 말씀과 연결할 수 있는 분별력을 주시옵소서. 주님, 당신의 백성들의 마음에서 혼란을 제거하여 주옵소서. 많은 사람들이 전자문신, 유전자 편집, 인공지능, 디지털 화폐, 감시 시스템에 대해 듣지만 무엇을 생각해야 할지 모릅니다. 어떤 이들은 공상과학소설로, 다른 이들은 음모론으로 치부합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는 세상의 지혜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지혜를 구합니다. 기술이 혁신을 넘어 통제의 도구가 될 때, 그것이 당신의 말씀이 경고하는 표의 전조가 될 때를 인식할 수 있는 분별의 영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마음을 강하게 하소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삶이 항상 같은 방식으로 계속될 것처럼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갑작스러운 변화가 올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고 경고하셨습니다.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다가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습니다. 주님, 우리가 잠들어 있다가 붙잡히지 않게 하옵소서. 이 생의 안락함에 안주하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를 깨우사 긴급함과 거룩함으로 살게 하옵소서. 우리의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 높은 권위의 자리에 앉아 국가와 세대에 영향을 미치는 결정을 내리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 중 일부는 눈이 멀었고 일부는 속았으며 일부는 기꺼이 당신의 뜻에 반하여 일하고 있음을 압니다. 주님, 오직 당신만이 그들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습니다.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가 판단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드러나야 할 것을 드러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숨겨진 의제를 밝히시고 비밀 계획을 폭로하시며 당신의 진리가 그들의 어둠보다 더 밝게 빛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담대함을 주소서. 앞으로 다가올 날들에는 이 세상의 시스템이 우리에게 순응하라고 압력을 가할 때 당신을 위해 설 용기가 필요할 것입니다. 거짓된 것을 거부하고 진실한 것에 매달릴 믿음이 필요할 것입니다. 바벨론에 섰던 다니엘과 같은 담대함, 금 신상에 절하기를 거부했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와 같은 담대함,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고 선포했던 사도들과 같은 담대함을 우리에게 채워주소서. 우리의 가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 자녀들을 속임수로부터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마음이 거짓된 이야기로 형성되지 않도록 편리해 보이지만 영적 위험을 수반하는 시스템에 유혹되지 않도록 지켜주소서. 시험의 시간이 올 때 그들이 당신을 떠나지 않도록 다음 세대를 마땅히 가야 할 길로 훈련시키는 부모, 형제, 자매, 지도자가 되도록 우리를 가르쳐 주소서. 주님, 우리가 경계하는 동안 두려움 속에 살지 않도록 도와주소서. 두려움은 당신에게서 오는 것이 아니라 원수에게서 오는 것임을 압니다. 대신 모든 지각에 뛰어난 평강으로 우리를 입혀주소서. 우리가 냉철한 마음과 분별하는 마음, 그러나 기쁨의 찬 영으로 걷게 하소서. 혼란 속에서도 우리의 구속이 가까이 오고 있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인내를 주소서. 날은 더 어두워질 수 있지만 우리가 굳건히 서 있다면 당신의 빛은 우리 안에서 더 밝게 빛날 것입니다.
기도에 인내하고 거룩함에 인내하며 서로를 사랑하는 데 인내하도록 우리를 가르쳐 주소서. 우리의 삶이 이 마지막 때에 다른 사람들을 그리스도께로 이끄는 살아있는 증거가 되게 하옵소서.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의 몸을 부흥시키소서. 주님, 너무 오랫동안 당신의 교회가 잠들어 있었고 안락함에 정신이 팔려 있었으며 사소한 문제들로 분열되어 있었습니다. 우리를 진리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고 영 안에서 깨우시며 타협 없이 복음을 선포할 불로 우리를 채워주소서. 마지막으로 주님, 우리 자신을 당신께 내어드립니다. 우리는 닫힌 문 뒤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오직 당신만이 모든 진실을 아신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아는 척하지 않겠지만 깨어있고 신실하게 남아있겠습니다. 징조들을 시험하고 시대를 분별하며 당신께 가까이 머물겠습니다. 우리가 당신께 가까이 있을수록 원수에게 덜 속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주님, 우리의 눈을 예리하게 하시고 우리의 귀를 예민하게 하시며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간의 지혜가 아닌 당신의 영으로 분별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그날을 위해 준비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등불에 기름을 가득 채우고 준비된 신실한 자들로 발견되게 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